지금 이 풍절음도 풍절음이지만 이 엔진음이 이제 붙었을 때 소리가 좀 그렇게 뭐 좋진 않아요. 예, 고급지진 않고, 나가기는 이 지금 모터랑 같이 지원이 엔진하고 같이 붙어 있는데 어, 출력은 상당합니다. 예, 이백사십오 마력이라고 제원상 돼 있는데 그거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출력이 전혀 이 뭐 거구를 이끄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. 그렇다고 뭐 두터운 뭐 토크감이 있다거나 그런 것은 아닌데, 어, 그 일반적인 이런 시에나급의 차들을 보면 다 혼다나 이제 뭐 크라이슬러나 이런 차들이 삼 점 오나 삼 점 육 자연흡기 엔진을 쓰고 있잖아요.
일 킬로미터 앞에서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.
근데 그 정도 출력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느낌도 비슷하고.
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.
근데 아무래도 이제 자연흡기 대배기량 차들은 좀 더 이제 부드럽고 그 꾸준하고 이런 토크감이 있죠. 예, 막 폭발적이진 않아도 조금 더 이제 더 정교하고 리니어하다고 그럴까. 그 자체의 어떤 뭐 맛이 있고 오래된 엔진이라도 그런 좀 매력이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그런 건 당연히 없고 그냥 나가는 정도만 이제 그거에 맞춰 놓은 거고, 뭐 모터랑 뭐 엔진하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예, 재미있는 뭐 시스템이고 연비는 참 좋아요. 그래서 뭐 얘네들이 모든 라인업에다 이 엔진하고 이 미션을 넣기 때문에 그만큼 뭐 자신 있다는 얘기겠죠 뭐. 또 캠리도 이 점 오의 하이브리드인데 캠리는 한 이백, 이백 마력 정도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백사십오 마력. 좀 시스템이 다른가 봐요. 같은 이 점 오 엔진 베이스여도.